Hi everyone, this is 임익기. 자, 수능 영어 독해연습 지금 4강의 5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빈칸에 들어갈 말로 <clears throat> 적절한 것은 Motivated reasoning is a strong element in the distrust of science. Motivate가 동기를 부여하다는 타동사예요. 동기가 부여된 추론은 강력한 요소이다. 과학의 불신에. It has been revealed that there is a statistical correlation between believing in the unregulated market economy and skepticism toward the climate research and the reality of anthropogenic climate changes. 가주어예요. Reveal이 드러내다 이런 뜻이에요. 드러내어져 왔다. That절이 드러나져 왔다. 통계적인 상관관계가 있다는 것이, 자, 믿는 것 사이에, 자, between 요게 A가 돼요. 그 다음에 and를 한번 찾아봅니다. 그러면 여기도 and가 있고 여기도 and가 있죠. 지금 between A and B에서 B가 뭔지를 정확하게 이해를 해야 됩니다. 자, B가 요거일 가능성도 있고 요거일 가능성도 있어요. 근데 일단은 앞에 거를 B라고 한번 추정을 해봅니다. 둘 다 가능성은 있지만 일단 앞에 거가 먼저일 가능성으로 해보고 안 되면 뒤에 거 the reality를 B로 봐야 돼요. 규제되지 않은 시장 경제에 믿음이 있는 것. 자, believe가 자동사예요. 무엇을 믿다가 아니고 뭐뭇에 믿음이 있다가 돼요. 규제되지 않은 시장 경제에 믿음이 있는 것과 회의주의 사이에 기후 연구에 대한 회의주의, 그리고 인간의 활동에서 비롯된 기후 변화의 현실에 대한 회의주의. 자, 지금 일단 여기 and 기준으로 병렬 관계를 파악을 해봅니다. 요 and 기준은 skepticism, 회의주의하고 believing, 믿는 것. 이건 동명사예요. 요거는 명사고. 믿는 것과 회의주의 사이에 통계적인 상관관계가 있다는 것이 드러났다. 그 다음에 이 and 뒤에 the reality가 있죠. 자, 요거하고 병렬 관계는 기후변화, 기후연구 이렇게 되겠죠. 기후연구와 인간의 활동에서 비롯된 기후변화의 현실에 대한 회의주의와 믿는 것 사이에 통계적인 상관관계가 있다는 것이 판명되었다. 드러났다. Do you understand me? 자, skepticism하고 believing이 병렬 관계고 the reality하고 climate research가 또 병렬 관계예요. 병렬 관계가 요거하고 요거 skepticism하고 believing이 되죠. 이 문장이 좀 어려웠네요. <clears throat> A study <clears throat> offers the explanation that the claim of CO2 emissions being a real and big threat is itself a threat to the market economy that depends massively on fossil fuels. 연구는 제공한다. 설명을. 동격의 that이 됩니다. CO2. 자, 여기 of가 나왔죠. 여기 being을 생각해 봅니다. being이 현재 분사라고 하면 이렇게 현실이 되고 있고 큰 위협이 되고 있는 CO2 배출의 주장이 말이 조금 안 맞죠. 그러니까 이렇게 가는 게 아니고 이게 전치사 of의 목적어로 쓰이는 동명사가 되는 거예요. 이게 동명사가 되고 여기 앞에가 의미상 주어가 되는 거죠. CO2 배출이 현실의 큰 위협이 되고 있다는 주장, 이렇게 되죠. 자, 지금 of의 뉘앙스는 뒤에 나오는 CO2 emissions being a real and big threat 요거하고 the claim의 동격이에요. 그 of의 뉘앙스는 동격이 됩니다. CO2 배출이 실제의 큰 위협이다는 주장은 그 자체로 강조용법이에요. 위협이다. 시장 경제에 의존하는 크게 화석연료에. 자, 다시 봅니다. 한 연구는 제공한다. 설명을, that절이라는 설명을 제공한다. CO2 배출이 실제의 큰 위협이라는 주장이 그 자체로 시장 경제의 위협이라는 의존하는 크게 화석연료에. The principle seems to be that it is better to distrust the reliability of the climate research than to revise views of the market. 그 원리는 자, seems to 뭐뭐인 것 같다. 이런 숙어가 있죠. 그 원리는 that절인 것 같다. 이렇게 돼요. 자, 요게 be가 이다는 뜻이에요. that절인 것 같다. 자, seems 기준 이 형식이에요. The principle이 주어고, 자, <clears throat> seems가 동사예요. to 부정사 이하가 전부 다 주격보어예요. 자, to 부정사 이하가 전부 다 주격보어인 이 형식 문장이에요. seem 기준 이 형식이고, 그 다음 be 기준으로 보면은 be가 이제 동사 역할을 하는 거예요. that절이 주격보어가 되는 거예요. 다시 be 기준 이 형식이에요. 이건 이다가 되겠죠. 있다가 아니고 that절이다. 문제는 that절인 것 같다. 이렇게 해석이 돼요. 가주어예요. 더 낫다. 진주어예요. 불신하는 것이 의존성을, 기후변화의 의존성을 불신하는 것이 더 낫다는 것인 것 같다. 이렇게 돼요. To revise, 교정하는 것보다 관점을, 시장의 관점을 교정하는 것보다 기후조사의 의존성을 불신하는 것이 더 낫다는 것인 것 같다. 이렇게 돼요. The tendency to resist fact is so clear. The people's ability to solve math tasks is impaired if 그 경향은, 사실에 저항하는 그 경향은 매우 분명해서 사람들의 능력은, 수학 문제를 풀 능력은 손상된다. 만약 뭐뭐라면, 이렇게 되겠죠. 만약 뭐뭐라면 사람들의 수학 문제를 푸는 능력은 손상된다. Motivated reasoning must go deep if it often affects the capacity calculate. 동기부여된 추론은, 자, 이고가 가다가 아니고 되다는 뉘앙스예요. 깊게 되어야 된다. 이렇게 되죠. 깊게 되어야 된다. 깊어져야 한다. 이런 말이에요. 동기가 부여된 추론은 깊어져야만 한다. 만약 그것이 심지어 영향을 미친다면 능력에, 계산하는 능력에 영향을 미친다면 동기가 부여된 추론이 깊어져야만 한다. 자, 제고되어져야만 한다. 이 정도가 되겠죠. 동기가 부여된 추론은 깊어져야 한다. 자, 제고되어져야 한다. 또는 위험함에 틀림없다. 이 다 가능합니다. 뉘앙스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직역을 하면 동기가 부여된 추론은 깊게 되어야 한다.
만약 그것이 심지어 계산하는 능력에까지 영향을 미친다면 동기가 부여된 추론들은 위험함에 틀림없다. 이 정도가 되죠. 위험함에 틀림없. 깊어져야만 한다. Better to get facts and even calculation rules out of the way than to go change your point of view and allow facts to disturb your convictions, political identity, and perspective of reality. 자, it is가 생략됐어요. 주어 동사가 없죠. 그래 여기 it is가 생략됐다고 봐야 됩니다. 더 낫다. 가주어예요. 여기 진주어죠. 진주어가 됩니다. 자, it is better to get facts and even calculation rules. 자, get 기준으로 보면 오형식이에요. get이 동사 역할을 하는 거고 facts and even calculation rules 이게 목적어 역할을 하는 거예요. Out of the way 이게 목적격 보어 역할을 하는 거예요. 자, 더 낫다. 사실 그리고 심지어 계산 규칙들을 길로부터, 이 of from의 뉘앙스입니다. 길로부터 밖으로. 사실과 심지어 계산 규칙들을 길로부터 밖으로 데려가는 것이 더 낫다. 이렇게 돼요. 바꾸는 것보다 너의 관점을, 그리고 병렬 관계죠. 허락하는 것보다 사실이, 자, 이거 오형식이에요. 사실이 여기 의미상 주어예요. 너의 확신을 요동시키도록 허락하는 것보다 정치적인 정체성을 그리고 심지어 현실의 인식을 disturb 요동하도록 허락하는 것보다. 자, 다시 봅니다. 더 낫다. 사실 그리고 심지어 계산 규칙을 길로부터 밖으로 데려가는 것이 바꾸는 것보다 너의 관점을 그리고 허락하는 것보다 사실들이 너의 확신, 정치적 정체성, 현실의 인식을 요동시키도록. Why would one want to allow that if one is so convinced of being right? 왜 한 사람은, 자, 오형식이죠. want가 동사예요. 오형식이에요. 아, 오형식이 아니네요. 지금 삼형식으로 봐야겠네요. 자, one이 주어고 would want가 동사가 되죠. 이거는 의문 부사고. 왜 한 사람은 원할 것인가? 허락하는 것을, 그것을. 자, 이게 목적어가 되죠. 그것을 허락하는 것을 원하는가? 만약 한 사람이 매우 확신되어진다면 옳은 것에 대하여, 자, 옳은 것에 대하여 매우 확신되어진다면 왜 한 사람이 원할 것인가? 그것을 허락하는 것을. 자, 전체적인 내용은 어떤 <clears throat> 사실이 자기의 주관이나 그 추론, 자기 자신의 추론과 맞지 않으면 믿지 않는다, 이런 말이에요. 자, 빈칸에 들어갈 말로 적절한 것은 사실에 저항하는 경향은 매우 분명해서 사람들의 수학 문제를 해결하는 그 능력은 손상된다. 만약 뭐뭐 한다면 그 결과가 그들의 선호, liking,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면, 그 사실이 그들의 좋아하는 것에 있지 않다면. 자, 1번이 가능성이 높죠. 사실이 그들의 좋아하는 것에 있다요. 있지 않다면. 2번 Imagination is not fun to use. 상상이 사용하기에 즐겁지 않다면. Group activities are not recommended. 그룹 활동이 추천되지 않는다면. The intrinsic motivation is reduced to zero. 내부적인 동기가 제로로 감소된다면. 자, 4번도 가능성은 약간 있어요. 분명히. 자, 1번하고 4번이 가능성이 있는데 1번이 조금 더 나아요. 4번도 내부적인 동기가 제로, 0의 상태로 줄어든다면 이렇게 됐죠. 이게 그 결과가 그들의 좋아하는 것에 있지 않다면 하고 좀 비슷하죠. 1번, 4번이 헷갈리는데 1번이 조금 더 낫다고 보입니다. 자, 문장 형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문장 형식을 잘 모르면 해석하기가 조금 쉽진 않아요, 지금. 자, 요거는 색깔을 파란색으로 해보겠습니다. 오랜만에 녹화하니까 조금 헷갈리네요. 자, is e has been revealed. 가주어 that절이 진주어요. 1. There is 있다로 해석이 되면 1형식이 됩니다. 자, believe 1형식이에요. 이 자동사요. 자, believe가 B E L I E V E. 자, 요 동사가 타동사, 자동사가 있어요. 보통 우리는 타동사로 무엇을 믿다. 자, 요 말은 누구의 말을, 누구의 존재를 믿다, 요런 말이야. 말이나 누구누구의 말을 믿거나 또는 뭐뭇의 존재를 믿다, 요런 뜻이죠. 자, 근데 believe 자동사로 쓰이면 어디 어디에 믿음이 있다, 요렇게 돼요.
믿음이 있다. 약간 뉘앙스가 다릅니다. 믿음이 있다. 지금은 자동사로 규제되지 않은 시장 경제에 믿음이 있는 것과 그 다음 회의 사이에 통계적인 상관관계가 있다는 것이 드러났다요. 자, believe 아무튼 자동사요. 어디 어디에 믿음이 있다. 일형식. Offers 삼형식. 이때 that은 동격의 that이 됩니다. 자, 요게 의미상 주어죠. 요게 동사 역할을 하는 거예요. CO2 배출이 이다. 이렇게 되죠. 실제 그리고 큰 위협이다. 그 이 be가 이형식이 되는 거예요. is 이형식이죠. 그 주장은 그 자체로 강조용법이니까 없앨 수가 있죠. 위협이다. 이형식이 됩니다. Depends 1. 자, seems 기준 이형식이에요. Seem이 동사 역할하고 to be 이하가 주격보어가 됩니다. 원리들은 뭐뭐인 것 같아. 자, 그 다음에 요 be 기준 있죠. Be 기준 이형식이에요. Be동사, 여기에 동사 역할을 하는 거 that절이 주격보어가 되겠죠. 뭐뭐 하는 것이다. 뭐뭐 하는 것인 것 같다. 이렇게 해석이 돼요. 그 원리들은 that절인 것 같다. That절이라는 것인 것 같다. 이렇게 돼요. Be동사 기준 이형식입니다. That절이 주격보어가 돼요. 그 원리는 that절인 것 같다. 자, is 기준 다시 이형식이에요. Distrust 3. 자, revise 3. Resist 3. Is 2. Serve 3. Is impaired. 이거 be 플러스 pp 수동태로 보게 되면은 합체가 동사니까 일형식이 됩니다. 그 다음 the result is not to their liking. 자, 요 is가 있다로 해석이 되죠. 있다로 되면 일형식이 돼요. 이다로 되면 이형식. 자, 일단 외워둡니다. Be동사가 뜻이 두 개죠. 이다 아니면 있다예요. 있다는 존재하다 이런 뜻이죠. Exist. 이다로 가면은 이형식이에요. 있다로 되면 일형식이 됩니다. 그 결과가 그들의 선호에 좋아하는 것에 있지 않다면, 자, is 기준 1. Must go, go가 이형식이에요. 이 가다가 아니고 공간적으로 어떤 상황이 되다 이렇게 돼요. 동기가 부여된 추론은 자, 깊게 되어야 한다. 이렇게 돼요. 깊게 되어야 한다. Affect 3. Calculate 1. It is better. Is 기준 2형식이에요. Get 기준 5형식으로 봅. 자, 요거를 보기 나름인데 일단 5형식으로 봅니다.
그 다음에 change 3, allow 5, disturb allow 기준 5형식, disturb 기준 3형식, want 기준 자 5가 아니죠. 이게 3형식이죠. 3. 왜 한 사람은 원할 것인가? 허락하는 것을, 그것을. Allow 3. 자, is 기준 2형식으로 봅니다. 자, convinced 요거 형용사로 주격보어. 만약 한 사람이 매우 확신한다면 옳다는 것에 대하여, of는 대하여가 됩니다. 옳다 할 때 be right가 되죠. be 기준 2형식이 됩니다. 자, 병렬 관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엄청 많이 됐네요. 오랜만에 하니까 적응이 조금 안 돼가 조금 시간을 초과했네요. 어쩔 수 없다. 자, 병렬 관계를 보도록 합니다. And but or를 찾아봅니다. 자, 앞에 나오는 skepticism하고 believing이 병렬 관계. Believe A between A and B가 됩니다. 그 다음 the reality하고 the climate research가 병렬 관계가 돼요. Toward에 붙게 되죠. Toward climate research, toward the reality. 자, big하고 real이 앞수식이 되겠죠. A real threat, a big threat. 자, 이 to 부정사가 있죠. than도 병렬 관계가 됩니다. 이 to 부정사는 앞에 나오는 to 부정사 to distrust하고 병렬 관계돼요. 불신하는 것이 더 낫다. 자, 교정하는 것보다. 자, 여기에 병렬 관계가 있죠. Calculation rules, 그 다음 facts 이렇게 병렬 관계. Than 뒤에 to 부정사 to change, to it이 병렬 관계예요. 자, allow하고 병렬 관계는 change가 되죠. Change. 그 다음 이 병렬 관계가 perception, political identity, your conviction. 자, 끊어읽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접속사 앞, 관계사 앞, 주어가 길면 동사 앞, 동사가 두 개 이상이면 제2동사 앞. 그 다음에 쉬는 쉼표 다섯 개가 되죠. 접속사 앞.
동격의 접속사 앞. 주어가 기니까 동사 앞. 관계사 앞. 자, 접속사 앞. 주격 보어로 쓰이는 접속사 that절이에요. 자, 여기서 의미상으로 끊을 수는 있어요. 주어가 기니까 동사 앞, 접속사 앞. 주어가 기니까 동사 앞, 접속사 앞, 접속사 앞. 자, 이것도 then, then 앞. 자, 접속사 if 앞. Let's call it a day. See you tomorrow.